매니지먼트 시스템의 발표를 맡게 된 박재훈이라고 합니다. PPT 진행에 앞서서 저희 사이트의 간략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저희 드라마 토탈 매니지먼트 시스템은 드라마의 문제점을 보완하고 드라마 제작 프로세스를 전반적으로 제공하는 데 있습니다. 목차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드라마 제작 프로세스, 제작의 문제점, 해결 방안 및 주요 기능, 프로세스, 사용기술, 프로젝트 시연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드라마 제작 프로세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기존 드라마 제작 프로세스에서는 1단계 소재 선정, 2단계 구성원 모집 일정 작성, 3단계 촬영, 4단계 편집 및 보정 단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이 중 1단계, 2단계, 3단계를 중점적으로 어떠한 문제점이 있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계 소재 선정 단계에서 여러 작가가 시놉시스를 선정하게 되면 방송사가 시놉시스 선정과 제작사 선정 그리고 작가의 대본 작성 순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여기서 시놉시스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계실 것 같은데 시놉시스는 작가가 작성한 간략한 줄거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놉시스 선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시놉시스 선정은 여러 작가가 방송사에 시놉시스 투고를 하게 되면은 방송사는 그중 좀 더 검증된 작가의 시놉시스를 선택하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검증된 작가인 만큼 어느 정도 시청률에 대한 기대를 하지만 뻔한 스토리 전개로 인한 오히려 흥미도는 감소되고 전반적으로 소재 고갈이라는 문제가 발생하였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겠습니다. 2단계 구성원 모집과 일정 작성 단계에서는 구성원 모집인 배우 연출 모집, 작가의 콘티 작성, 장소 섭외, 마지막으로 일정표 작성 순으로 진행되게 됩니다. 콘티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티는 연출진 위주의 촬영 시 실제로 촬영 시 시뮬레이션한 행동 묘사를 기술한 것입니다. 일정표 작성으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관리자가 일정표 작성 시 드라마 촬영에 들어가는 정보인 인력, 장소, 씬, 시간 이러한 정보를 기입하기 위해서 자원 검토와 일정 조율이라는 과정을 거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 과정을 거칠 시에는 많은 시간적 소요가 있었고, 두 번째로 작성에 어느 정도 복잡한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수정에 어려운 문제점도 함께 있었습니다. 다음 단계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3단계 촬영 단계에서는 배우들의 동선 파악과 세트 설계, 그리고 방송 장비 또는 대여 장비 점검, 배우 연출 촬영 준비, 촬영 단계로 이어집니다. 이 중 배우 연출진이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연출진들은 작가로부터 작성된 대본, 콘티와 같은 자원 정보들을 배분받아야 하며, 또한 촬영 중 이러한 정보들이 수정이 발생하게 되면은 역시 재분배 받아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 대부분의 이런 수정 사항들은 촬영장에서 즉흥적으로 발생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기존 정보와 수정 정보가 정보 불일치라는 일관성 문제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해결 방안 및 주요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1단계 소재 선정 단계에서 시놉시스 선정에 대한 문제점으로 신인 작가의 기회 감소와 소재 고갈의 문제점이 있었는데, 저희 사이트에서는 전반적으로 구독자 검증을 통한 시놉시스 선정으로 보완을 하였고, 투표와 같은 추천 기능 도입과 댓글을 통한 구독자의 의견 반영을 통해서 개선하였습니다. 두 번째로 일정표 작성 시 많은 시간이 소요되는 문제점들은
어, 아니다. 내가 좀 2단계.
저희 사이트에서 대본과 콘티 작성 또는 섭외는 배우, 인력, 장소, 장비 이 모든 섭외 프로세스를 제공함으로써 일정표 작성 시 보유 자원 파악에 용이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이거 아니구나.
또한 추가적으로 콜시트라는 개념을 도입하여서 개인 일정표에 대한 기능으로 개인이 일정을 확인하는데 좀 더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세 번째, 촬영 단계에서 배우, 연출진들이 겪는 어려움으로 작가로부터 작성된 자원들을 배분 또는 재배분 받아야 되는 불편함들이 있었는데, 이러한 개선 사항으로는 저희 사이트는 기본적으로 웹과 앱을 사용한 플랫폼으로 공유성을 높였고, 두 번째로 웹소켓이라는 기술을 사용하여서 수정정보 발생 시 실시간 푸시 알림을 받도록 구현을 하였습니다. 저희 사이트의 프로세스 흐름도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이트는 배우, 연출, 작가, 그리고 제작사 이 세 가지 분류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작가가 시놉시스를 등록하게 되면 제작 신청과 수락, 팀 생성, 대본 작성 이 단계를 저희는 소재 선정 단계라고 구분지었습니다. 다음으로 배우 연출 모집 공고와 참여 신청, 수락, 소속 이 과정을 저희 사이트에서 자원 섭외 단계, 그리고 작가의 콘티 작성, 장비 장소 신청, 스케줄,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든 작성된 자원을 공유하는 촬영 및 준비 단계라고 구분지었습니다.
이 중에서 시연 부분은 촬영 중에 가장 중요한 자원인 대본과 일정 작성과 함께 마지막으로 연출, 배우 중점적으로 작성된 자원을 확인하는 순서로 시연하겠습니다. 사용 기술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사용된 기술은 서버에서는 중점적으로 스프링을 사용하였고 클라이언트에서는 AngularJS, 데이터베이스는 Oracle 11G를 사용하였습니다. 프로젝트 시연에 들어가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저희 사이트에 로그인하기 전 메인 화면입니다. 상단에는 저희 사이트의 대표 이미지와 그 아래에는 추천순으로 정렬된 시놉시스 리스트, 그리고 하단에는 제작 시 필요한 인력 모집과 장소, 장비의 대여 게시물들이 나타나 있습니다. 시연 순서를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의 시연 순서는 작가의 대본 작성과 그리고 제작사의 일정표 작성, 마지막으로 연출진과 배우의 각 작성된 정보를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작가의 대본 작성을 위해서 작가로 로그인한 화면입니다. 상단에는 회원 정보, 그리고 받은 알림 리스트와 하단에는 참여 제작 리스트, 그리고 옆에는 다음 촬영에 대한 리스트가 나오도록 구성하였습니다. 대본 작성을 하기 위해서 제작 리스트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 리스트로 들어가게 되면은 현재 작가가 참여 중인 제작 리스트가 나오게 됩니다. 9회 말 투아웃 제작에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9회 말 투아웃 제작에 들어가게 되면 저희 제작의 첫 페이지는 타임라인으로 구성하였습니다. 타임라인은 현재 9회 말 투아웃 제작에 발생한 모든 이벤트에 대한 정보들을 기술하였습니다. 다음으로 대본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희 사이트의 대본 구성은 전체적으로 화, 그리고 각 화별로 씬과 부제, 개요, 섭외된 배우의 정보와 함께 등장인물 대사 정보로 나와 있습니다. 대본 작성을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사이트에서 대본 작성은 단축키 기능을 구현하였는데 AngularJS hotkey 모듈을 사용하여 구현하였으며, 또한 등장인물을 가져오는 기술로는 역시 Angular의 autocomplete 모듈을 사용하였습니다. 간단하게 대본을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본 작성을 하게 되면 저희는 WebSocket 기술을 활용하여 실시간 푸시 알림으로 제작에 소속된 모든 구성원들에게 알림이 가게 됩니다. 방금 작성한 대본 알림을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림을 클릭하게 되면은 알림에 대한 좀 더 상세한 알림 페이지로 가게 됩니다. 또한 바로가기 기능을 통해서 아까 작성한 대본 정보로 바로 갈 수도 있습니다. 다음 시연 순서로 이제 제작사가 일정표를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케줄 작성 메뉴에 들어오게 되면은 저희들이 굉장히 친숙한 달력으로 UI를 구성을 하였고, 하단으로 내려가서 모두 숨기기 후 일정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이름을 입력하고 일정의 중요도와 일정 시작일 그리고 일정 마감일을 기입하겠습니다. 그리고 씬 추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씬 추가는 작가가 작성한 대본의 정보를 가져와 리스트로 보여주게 됩니다. 그리고 배우 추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추가 시 이렇게 작가가 작성한 대본 정보에서 현재 섭외된 배우의 대사 정보가 있을 시 이렇게 내비게이션 기능을 통하여 좀 더 추가를 용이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또한 연출진도 역시 마찬가지로 연출진은 콘티의 정보가 굉장히 중요하므로 콘티의 정보를 가져와서 이렇게 추가를 용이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역시 마지막으로 장소, 장비 또한 일정 시작일자와 일정 마감일자와 대여기간을 비교하여서 추가를 용이하도록 구현하였습니다. 일정 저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정 저장을 하게 되면은 역시 제작에 소속된 모든 구성원들에게 웹소켓을 활용한 푸시 알림이 가게 됩니다. 좀 더 상세한 알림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방금 제작사가 작성한 일정 정보를 자세하게 볼 수 있으며 바로가기를 누르게 되면 스케줄이라는 메뉴로 바로 와서 방금 제작사가 작성한 일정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하단에 내려가면 검색을 통해서 전체적으로 원하는 일정에 대해서 볼 수 있고, 또한 개인 일정만 보도록 콜시트의 개념을 구현하여서 개인 일정 확인을 좀 더 용이하게 하였습니다.
이 화면은 지금 연출진으로 로그인 되어 있는 화면이므로 콘티 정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콘티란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콘티란 연출진 위주의 정보로 촬영 시 시뮬레이션한 간단한 이미지와 연출진의 행동 묘사를 기술을 한 것입니다. 콘티의 정보를 보았습니다. 다시 이쪽 화면으로 넘어오겠습니다. 이쪽 화면은 배우로 로그인된 화면입니다. 배우는 대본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대본에 작성된 대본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역시 로그인된 배우의 정보가 대사 정보에 포함되어 있을 시 저희는 CSS를 적용하여서 좀 더 효과적으로 가독성을 높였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PDF 변환을 통해서 필요하다면 다운로드 또는 출력을 할 수 있도록 구현하였습니다. 대본의 정보를 보셨고 이 정보들을 이와 함께 역시 앱에서도 같이 제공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앱에서 스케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앱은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를 사용하였고 네이티브 앱을 사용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시연을 마치고 참 9개월 동안 참 많은 <laughs> 일들이 있었는데 처음에는 주제에 대해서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서 주제에 대한 후회도 많이 했었습니다. 근데 조원들과 함께 기능을 하나하나씩 구현하면서 굉장히 뿌듯했고 지금 이 자리까지 오게 된 것 같습니다. 질문 받도록 하겠습니다. 질문이 없으시면 시연을 마치겠습니다. 이상 저희 7조였습니다.